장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22장 말씀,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 991쪽에 있습니다. 우리 드라마 바이블을 통해 함께 듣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22장.
환상의 골짜기에 관한 경고라. 네가 지붕에 올라가면 어찌함인고 소란하며 떠들던 성, 즐거워하던 고을이여, 너희 죽임을 당한 자들은 칼에 죽은 것도 아니요 전쟁에 사망한 것도 아니라. 너희 관원들도 다 함께 도망하였다가 활을 버리고 결박을 당하였고 너희 멀리 도망한 자들도 발견되어 다 함께 결박을 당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지어다. 나는 슬피 통곡하겠노라. 내 딸 백성이 패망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나를 위로하려고 힘쓰지 말지니라. 환상의 골짜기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이르는 소란과 밟힘과 혼란의 날이여, 성벽의 무너뜨림과 산악에 사무쳐 부르짖는 소리로다. 엘람 사람은 화살통을 메었고 병거 탄 자와 마병이 함께하였고 기르 사람은 방패를 드러냈으니 병거는 내 아름다운 골짜기에 가득하였고 마병은 성문에 정렬되었도다. 그가 유다에게 덮였던 것을 벗김에 그날에야 내가 수풀 곳간에 병기를 바라보았고 너희가 다윗성에 무너진 곳이 많은 것도 보며 너희가 아랫못에 물도 모으며 또 예루살렘의 가옥을 계수하며 그 가옥을 헐어 성벽을 견고하게도 하며 너희가 또 옛 못의 물을 위하여 두 성벽 사이에 저수지를 만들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를 행하신 이를 앙망하지 아니하였고 이 일을 옛적부터 경영하신 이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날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통곡하며 애곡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베를 띠라 하셨거늘 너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여 소를 죽이고 양을 잡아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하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친히 내 귀에 들려 이르시되,
진실로 이 죄악은 너희가 죽기까지 용서하지 못하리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가서 그 국고를 맡고 왕궁 맡은 자 셉나를 보고 이르기를, 네가 여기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여기에 누가 있기에 여기서 너를 위하여 묘실을 팠느냐? 높은 곳에 자기를 위하여 묘실을 팠고 반석에 자기를 위하여 처소를 쪼아내었도다.
나 여호와가 너를 단단히 결박하고 장사같이 세게 던지되 반드시 너를 모질게 감싸서 공같이 광막한 곳에 던질 것이라. 주인의 집에 수치를 끼치는 너여, 네가 그곳에서 죽겠고 네 영광의 수레도 거기에 있으리라. 내가 너를 네 관직에서 쫓아내며 네 지위에서 낮추리니 그날에 내가 hil기야의 아들 내 종 엘리아김을 불러 내 옷을 그에게 입히며 내 띠를 그에게 띠워 힘있게 하고 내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의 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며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힘같이 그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가 그의 아버지 집의 영광의 보좌가 될 것이요 그의 아버지 집의 모든 영광이 그 위에 걸리리니 그 후손과 족속되는 각 작은 그릇 곧 종지로부터 모든 항아리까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는 단단한 곳에 박혔던 못이 삭으리니 그 못이 부러져 떨어짐으로 그 위에 걸린 물건이 부서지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이사야 13장부터 23장까지는 이방 10개국에 대한 심판에 관한 예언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22장은 돌연 남유다와 예루살렘 성이 대적의 침입으로 말미암아 황폐화될 것임을 예언하고 있는 일종의 삽입 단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구조를 살펴보면 1절부터 4절까지는 전혀 예기치 못한 때에 적군의 침입을 받고 혼비백산할 유다 백성들의 혼란상을 그리고 있고, 5절부터 11절까지는 적군의 무참한 공격으로 인한 예루살렘 성읍의 황폐함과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백성들의 완악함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12절부터 14절까지는 그런 비참한 멸망의 원인으로서 거듭된 심판 경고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고 도리어 더욱 타락해가는 사실을 지적하고 있으며, 15절부터 25절까지는 백성들의 완악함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남유다 관리들의 부패상에 관한 책망과 심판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를 기억한 채 이제 한 절씩 함께 살펴볼 텐데요. 먼저 1절을 보시면 환상의 골짜기에 관한 경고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환상 골짜기는 예루살렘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예루살렘이 이렇게 불리우는 것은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환상과 계시가 항상 나타났었고 또한 예루살렘 지역 주위에 많은 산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예루살렘의 산은 남유다 백성들을 향한 경고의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뿐만 아니라 2절에 소란하며 떠들던 성, 즐거워하던 고을 또 역시 마찬가지로 예루살렘을 지칭하는 표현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환락과 쾌락을 즐기는 예루살렘 백성들의 타락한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남유다 백성들은 결국 3절과 같은 상황에 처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는데요. 우리 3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3절입니다. 시작. 너의 관원들도 다 함께 도망하였다가 활을 버리고 결박을 당하였고 너의 멀리 도망한 자들도 발견되어 다 함께 결박을 당하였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그들은 결국 이방 군대가 공격해 들어올 것이고 그때 주요 요직에 있는 관원들을 비롯하여 온 백성들은 도망하다가 포로로 잡힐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한마디로 이방의 군대가 남유다의 예루살렘을 아무 저항 없이 손쉽게 정복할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경고에도 불구하고 남유다 백성들은 꼼짝도 하지 않았고 오히려 점점 더 타락해 갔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모습을 바라보는 선지자 이사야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그 심정이 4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 4절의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나는 슬피 통곡하겠노라. 내 딸 백성이 패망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나를 위로하려고 힘쓰지 말지니라. 아멘. 여기서 나를 보지 말지어다 라는 것은 하반절에 다시 강조하고 있는 대로 나를 위로하려고 애쓰지 마라, 나를 위로하려고 하지 마라 라는 뜻이고, 슬피 통곡하다라는 것은 너무 슬프고 너무 울어서 탈진 상태에 이른 것을 뜻합니다. 즉 예루살렘의 멸망은 이사야에게 있어서 이 정도로 비통하고 슬픈 일이었습니다. 그 정도로 이사야는 남유다 백성들을 사랑했습니다. 내가 슬픈 것은 괜찮다. 나 위로하려고 하지 마라. 지금 내가 위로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사야는 남유다 백성들이 어떻게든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는 것이 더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예루살렘을 멸망을 막고자 이렇게 외치고 또 외치고 있지만 남유다 백성들은 전혀 개의치 않고 회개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 정도로 그들은 완악했습니다.
여러분, 이 구절에서 이사야의 심정이 느껴지십니까? 남유다 백성들을 얼마나 아끼고 사랑하는지 이사야의 마음이 느껴지시는지요? 15절에 등장하는 유다 고위직이자 관리인 셉나라는 사람과 비교해 볼 때 그 차이를 우리는 더욱 실감하게 됩니다. 15절부터 기록되어 있는 셉나는 국고를 맡고 있고 왕궁을 맡은 최고의 고관 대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모습과 행동은 어떠했습니까? 16절부터 쭉 보시면 그는 남유다가 어려움에 처해 있음을 알면서도 자신이 죽은 후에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하여 사치스럽고 호화스러운 자신의 묘실을 준비하였습니다. 이 정도로 그는 백성을 생각하고 사랑하기보다 오직 자신과 자신의 부와 명예만 관심을 가졌습니다. 백성들은 힘들게 살든 말든 어떻게 살든 말든 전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악랄한 셉나의 최후는 어떠할까요? 17절부터 셉나를 어떻게 심판할 것인지에 대해 기록하고 있는데요. 17절부터 쭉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를 단단히 결박하고 장사같이 세게 던질 정도로 철저하게 심판하실 텐데 18절에 보시면 관직에서 쫓겨나게 될 것이고 좌천하고 말 것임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20절을 보시면 이제 하나님께서 엘리야김에게 모든 권력과 권한을 넘겨주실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엘리야김 또한 그의 가족들이 권력에 동참하여 하나님의 공의를 위해 권력을 사용하기보다 자신들의 가문을 위해 권력을 사용하였습니다. 이 정도로 남유다 정치가 얼마나 부패하였는지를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결국 이 엘리야김 가문 역시 몰락하게 될 것이라고 오늘 마지막 절인 25절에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는 오늘 이사야 22장의 말씀을 통하여 두 부류의 대조된 지도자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백성들을 진심으로 사랑하여 자신의 위로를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백성들을 위하여 슬퍼하고 끝까지 외치고 또 외치는 이사야와 반대로 백성들이 힘들어하는 상황에서 그 와중에도 자신의 노후와 자신의 가족들의 입속만 챙기려는 셉나와 엘리야김 가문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비단 지도자에게만 해당하는 말씀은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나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나는 과연 나에게 맡겨진 영혼들을, 나의 공동체를, 나의 이웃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이사야의 심정으로 아끼고 있는지, 아니면 어떻게든 나와 우리 가족은 피해를 안 보고 하나라도 더 내 입속을 챙기려고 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오늘 말씀을 거울 삼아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귀를 기울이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사실 남유다의 죄악상과 심판 경고에 대해서는 이미 이사야 1장부터 5장까지 충분히 언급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계속해서 또 언급하고 이사야가 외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렇게 계속해서 심판을 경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더욱 타락해가는 유다 백성에게 최후 경고를 주기 위함이며, 뿐만 아니라 남유다 백성들은 자칫 하나님을 오해하여서 우리는 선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들만 심판하시고 자신들은 무조건적으로 구원해 줄 것으로 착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같은 오해를 불식시키고자 계속해서 남유다를 향해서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도 남유다 백성들과 같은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 각자에게 말씀하시고 또한 저마다 사인을 주시는데 우리가 영적으로 너무 둔하여서 하나님의 그 경고를 혹시 우리 또한 캐치하지 못하고 죄에 무감각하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요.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도 나는 괜찮겠지, 나는 아닐 거야, 나는 주일 예배는 안 빠져, 나는 헌금은 꼭 내, 이 정도면 충분해, 이 정도면 하나님도 인정하실 거야 하며 착각하고 오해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말씀을 남유다 백성들을 향한 경고의 말씀이 아닌 나를 향한 말씀으로 받으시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사인을 발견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으로 돌이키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아가 늘 영적으로 민감하고 늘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경고하여 주셔서 말씀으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늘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시고 영적으로 민감하여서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대로 살아가게 하시고 나아가 죄에 민감하며 죄에 대해 철저하게 회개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저희들 셉나와 엘리야김처럼 나와 내 가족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사람이 아니라 이사야처럼 공동체와 이웃을 생각하고 사랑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이사야와 같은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저희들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갈 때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인을 발견하게 하시고 그 사인을 발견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게 하시고 이를 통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다음으로 가정을 위해 기도하실 때 말씀으로 든든히 서가는 가정 되게 하시고 믿음이 날마다 성장하는 가정 되게 하옵소서. 교회를 위하여서는 영아부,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시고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하옵소서. 아이들을 지도하는 교사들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마음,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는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에게 여호와를 경외하며 겸손한 마음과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나라를 이끌어가는 데 부족함 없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 환우들을 위해 그리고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은 남유다 백성들을 향한 경고의 말씀이 아닌 나를 향한 경고의 말씀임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계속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사인을 주심에도 불구하고 혹시나 우리가 영적으로 너무나 둔감하여서 하나님의 그 사인을 캐치하지 못하고 여전히 죄에 대해 물들어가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요. 이 시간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게 도시고